충청남도 천안시 서북구 불당동이거든요. 사장님이 없어요. 무인 라면 자판기 되겠습니다. 음료수, 커피, 라면 이런 거 딱 세 개 있어요. 여기 이 층에는 별밤 포차라고 하는 술집이 있어요. 인형 뽑는 기계 이런 것도 있네요. 테이블 이렇게 딱 있고요. 이쪽에도 이렇게 딱 있고요. 인형 뽑는 기계 이런 것도 있어요. 안에. 와, 삼천 원이네요. 원두커피인데 커피가 엄청 싸요. 아메리카노 천 원밖에 안 해요. 와. 시럽도 있고 컵도 있고 젓가락 이런 것도 있네요. 동전 지폐 교환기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음료수 자판기 이런 것도 있네요. 전부 다 천 원이에요. 요게 이제 끓인 라면 자판기인데 어, 돈만 넣으면은 알아서 라면이 딱 끓여져서 나온대요. 와우. 신라면하고 진라면 두 개 딱 있습니다. 이천오백 원 넣고 삼 분 사십 초 기다린 다음에 어, 꺼내서 먹으면 됩니다. 남은 음식은 여기다 버리면 된대요. 신라면 잘 먹을게요. 일단 국물부터. 아, 아, 국물 엄청 맛있다. 음, 맛있다. 음. 고기. 일단 신라면 엄청 맛있어요. 음. 음. 어. 어. 음.
아, 고기. 어. 아하. 응. 아. 응. 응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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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안 되겠다. 음료수 하나 먹어야겠다. 단무지가 없어요. <laughs> 응? 어, 어. 아, 음. 맛있다. 응?
아, 아, 자, 마지막. 와, 맛있겠다. 음. 어, 음. 아, 어, 음, 버섯이 이렇게 들어있어요. 음. 음. 아, 아, 음. 국물을 조금 남길게요. <laughs> 역시 한국 사람은 라면인 것 같아요. 야, 엄청 맛있다 이거. 맛있다. 자, 아메리카노거든요. 천 원이에요. 아, 이 정도 됩니다. 어.
맛있다. 아, 커피도 맛있다. <laughs> 어, 커피 맛있네. 커피가 뭔가 이렇게 원두 커피라서 좀 진하게 올라오네. 라면 자판기에서 라면 네 그릇 어, 끓여 먹었는데 와, 엄청 맛있네요. 아메리카노 커피까지 엄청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